인사드리겠습니다. Set to be a hero A.C.E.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A.C.E, A C 이 Adventure Calling Emotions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저희 팀 이름이. 그래서 이 의미가 모험심을 불러일으키는 감정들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저희 에이스가 앞으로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 그리고 대중분들께 저희 음악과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면서 함께 성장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저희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동기부여와 꿈과 용기를 저희가 드릴 수 있게 그런 포부를 담아서 만든 그런 에이스의 의미입니다.
네, 이번 타이틀곡 Take Me Higher는 팝 알앤비 곡인데요. 긴 말 필요 없이 정말 driving 가거나 여행 가실 때 들으면 듣기 너무 좋은 곡인 것 같습니다.
올여름 여러분들을 책임져드릴 곡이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올 여름만이 아닌 매 여름을 책임질 거예요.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어, Take Me Higher에서 가장 매력적인 댄스 파트는 어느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탐난 파트가 있어요.
어, 어떤 파트?
이 절 그 시작 부분이죠.
이상해 네 향기가 닿는 순간
참 이상해 눈이 마주 이 파트가 있는데 여기서 와우 형이 또 이렇게 향기를 맡으면서 이렇게 흐느끼는
네. 어, 살짝 보여주세요.
참 이상해 눈이 마주
아, 이게 탐난다.
이 향기가 네 하면서 향기를 맡습니다.
Take Me Higher의 제일 포인트는 후렴구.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 다 같이 일어서서.
다시
밝음과 섹시를 다 담고 있는.
Baby take me higher. 우우. 너무 아름다워, 너무나 눈부셔.
아, 뭔가 동훈 씨의 자꾸 복근을 눈이 가더라고요.
Baby take me higher. 우우. 너무 아름다워, 너무나 눈부셔.
일부러 티를 자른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약간.
자르긴 했습니다. 저희가 매번 이렇게 의상으로 조금 포인트를 많이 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앨범에서는 핫팬츠를 입었었고 이번에는 좀 크롭티 같은 이런 느낌으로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복근 운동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뭐 분위기도 up되고 동훈의 티도 up되네요. <laughs> 알겠습니다.